반갑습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구 장 일 절에서 사십 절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는데요. 일곱째 달은 유대 종교력으로 새해 첫째 달입니다. 나팔절은 일곱째 달 일 일에 지키는 절기로 다른 절기와는 달리 나팔을 부는 것이 특징입니다. 나팔절은 지난해를 보내고 새 역사를 시작하는 출발점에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새롭게 결단하게 합니다. 또한 나팔절은 다가오는 대속죄일을 준비하게도 합니다. 나팔절 이후 일곱째 달 십 일은 대속죄일로 이스라엘 민족 전체가 자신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속죄받는 날입니다. 대속죄일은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사역을 예표하는 규례인데요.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십자가 제단에서 희생된 완전한 속죄 제물이 되십니다. 초막절이 나오는데요. 이 초막절은 장막절, 수장절이라고도 하는데 이것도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 동안 초막에서, 장막에서 거주한 것을 기억하는 절기인데요. 이스라엘은 광야에서 지낼 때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며 보호하셨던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칠 일 동안 초막에서 지냅니다. 과거의 광야에서의 불편함과 어려움을 상기시키면서 현재 누리는 모든 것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고 감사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또한 농작물을 추수한 후에 저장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축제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이 초막절은 큰 기쁨의 절기로 많은 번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초막절에 드리는 많은 번제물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대한 감사와 헌신을 상징합니다. 또 칠 일 동안의 제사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며 하나님을 향한 예배와 헌신이 지속되어야 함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정성 어린 우리의 마음, 정성 어린 예물, 그리고 감사의 예배를 기쁘게 받으십니다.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것인가를 좀 고민하면서 말씀과 함께 말씀대로 하나님을 섬겨낼 수 있는 놀라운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은혜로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